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도시농부 해맑음입니다. 오늘 열무 첫 수확했어요. 크게 자란 것만 뽑았습니다. 부직포 덮어서 키웠습니다.
야, 엄청 얌전하게 따듬네. 와, 땀. 캤는 것도 이봐라. 지멋대로.
다듬어서 깨끗하게 씻어 소금에 절여줍니다. 소금은 너무 많이 하면 짜서 못 먹어요. 그러니까 싱겁게 해서 한 1시간 정도 뒤집어 가면서 절여줍니다. 아주 부드러워서 금방 절여져요.
마늘, 풋고추, 밥 하고 갈았어 이렇게. 딱 좋아요. 제피입니다. 제피.
양념이 완성이 되었어요. 절인 열무를 섞어만 주면 김치 완성입니다. 여러분 정말 맛있겠죠? 직접 담궈 먹는 김치, 열무김치 아주 쉽죠? 여러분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날게요. 감사합니다.